네, 여기는 애틀란타 국제공항입니다. 가볍게 수속을 끝내고 그리고 짐 검사를 하러 들어가는 중입니다. 근데 체크인을 할 때 참 특이했던 점은 저를 담당하셨던 델타 직원분께서요, 그 왼쪽 팔이 없으시더라고요. 전 처음에 그걸 몰랐어요. 너무나 자연스럽게 수속을 하시니까. 어, 그런데 팔이 없으셨어요. 어, 진정 우리가 장애인을 위하는 길은 어, 특별하게 쳐다보지 않는 시선, 그리고 자연스럽게 함께 어울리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홉 시 십구 분이고요. 아, 비행기 타는 시간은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. 애틀란타에서 서울까지, 아, 인천까지군요. 어, 일찍 왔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어, 좀 쉬다가 아, 그리고 출발하겠습니다. 어, 시큐리티 체크를 끝내고 왔는데 어, 매번 공항에 올 때마다 바뀝니다. 음, 이번에 바뀐 건 뭐냐면 그 핸드 캐리에서 그 랩탑이라든가 노트북을 꺼내라고 옛날엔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애틀란타 이곳에선 어, 꺼내지 않고 가방만 올리라고 그래서 그냥 또 통과를 했어요. 나인원원 이후로 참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었는데 매번 공항 올 때마다 뭐가 조금씩 바뀌어요. 뭐 신발을 벗어라 말아라 저리 가라 <laughs> 이리 와라. 어? 오늘은 하여튼 가방 안에 그냥 랩탑을 그대로 놓고 어, 수속한 거, 이건 좀 다르네요. 아이고, 이게 뭐냐, 포르쉐. 아, 역시 코카콜라의 이 동네라서 이 빨간색 코카콜라 사인이 붙어있는 자동차입니다. 음. World's fastest Coke machine. 그리고 이 애틀란타 공항에서는 뭐 듀티 프리에서 별로 살 게 없어요. 저기 보이시죠? 어, 이게 답니다. 어. 뭐 특별히 요즘은 듀티 프리에서 살 물건도 별로 없지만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라운지로 갔습니다. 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. 이 새로 산 고프로 에잇으로 찍었는데요. 어, 참 스무스하고 또 작동하기 편하고 어, 잘 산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사십육만 원에 팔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미국 현지에서는 어, 사십만 원에 샀습니다. 육만 원 <laughs> 이득을 봤네요. 음.
사실 라운지를 특별히 갈 이유도 없어요. 공항에 의자가 이 소파로 돼 있는 게 많아서 거기 앉아 있어도 편하고 거기서 쉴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층으로 올라가면요 다양한 식사가 있어서 좋았어요. 오히려 라운지에 들어갔더니 어, 먹을 만한 음식이 별로 없더라고요.
레스토랑이 이 층에 있고요.
이 대한항공 라운지는 따로 없고 스카이팀이니까 델타를 이용했어요. 어, 이게 제가 오늘 타고 갈 비행기입니다. 칠사칠팔. 어, 짐을 옆에 넣을 수 있어서 참 좋았어요. 위에다 올려놓으면, 어, 내렸다 올렸다 꺼내기 힘든데 바로 옆에 저렇게 큰 수납 공간이 두 개나 있어서, 어, 짐을 넣었다 뺐다 하기가 참 편리했습니다. 그리고 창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, 어, 저를 위해서, 어, 이렇게 밝게 빛을 비춰주고 있네요. 예전에 제가 살았던 오피스텔도 창이 하나였었는데 <laughs> 어, 좀 시설은 낡아 보이긴 합니다. 이 비행기가 좀 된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래도 편하게 비즈니스라 올 수 있어서, 어, 너무 고마웠어요. 어, 타임랩스를 좀 찍어봤어요. 고프로를 처음 만져보는 거라 이것저것 기기 실험을 하려고요. 음, 근데 애틀란타 공항이 세계에서 가장 복잡한 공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, 어, 택시, 그러니까 쭉 활주로까지 갈 동안, 어, 좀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그래도 비행기 날아가는 거 구경하면요, 어, 심심하진 않아요. 어렸을 때부터 비행기에 대해 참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공항에서 구경하는 게 그렇게 재밌더라고요. Leaving Atlanta. 한, 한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, 어, 이제 천천히 애틀란타를 떠나고 있습니다. 제가 오래 있었던 캘리포니아랑은, 어, 완전히 다른 자연환경인데요. 뭐 장단점이 있더라고요. 캘리포니아는 지금 같은, 어, 십이월, 일월 겨울에도 따뜻했는데 애틀란타는 좀 추운 기후입니다. 근데 올해는 좀 특이했어요. 한국도 그랬다면서요. 한국도, 어, 기온이 아주 높았다고 그러는데 애틀란타 지역도 봄날씨 같았어요. 단 단점이 있다면 계속 비가 와서, 어, 제가 좋아하는 골프를 칠 수 없었다는 거. 아, 그게 좀 단점이었어요. 아, 시간만 많으면, 아, 제가 애틀란타에서 골프 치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. 일단은 싸니까. 아, 이렇게 넓은 땅이 있으니까 골프장이 얼마나 싸겠어요.
한번 나가서 치면요, 어, 한 이만 원? 이만 원에 에이틴 홀을 카트 타고 놀 수 있으니까 아, 참 좋더라고요. 아, 근데 이번엔 세 번밖에 못 쳤어요. 세 번밖에. 음. 어, 잠시 제가 타고 왔던 비즈니스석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, 어, 일단 처음 타봤는데요. 어, 좀 어리버리했어요. 이 층에 비즈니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이 층으로 올라가는 것도 몰랐을 정도고요. 일단 올라타서, 어, 잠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아, 한 마리 아기 곰 같다고요? <laughs> 이게 첫 번째 식사입니다. 어, 타자마자, 어, 식사를 먹여주셨는데, 참 대한항공은 뭐 아시아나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 국적기 승무원들이 친절합니다. 그거는 타 항공사를 이용해 보시면 알 거예요. 어, 그 다음에 더 좋은 점은 기내식이, 어, 입맛에 맞는다는 거. 제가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이 타 항공사들은 정말, 아, 먹고 싶지가 않아요. 저 바게트 빵도요, 어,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특히 따끈따끈해서 좋았어요. 근데 이번에 저를 서빙해 주신 분이, 아, 음료를 두 번씩이나 쏟으셨어요. 다행히 제 이렇게 옷에 묻지는 않았지만, 요게 지난번 제가, 어, 아틀란타 갈 때 탔던 그 델타 항공의 일 등석인데요. 음, 겉으로 보여지는 디자인은 이게 훨씬 더 멋있었어요. 이 조명이나 칼라 같은 게, 어, 좋았는데, 특히 또 이렇게 문을 닫아버리면요, 완전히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이 되니까, 어, 그런 점은 좋았어요. 그리고 저 걸려있는 스피커도, 어, 괜찮았고, 물도 한 병 이렇게 딱 미리 갖다 주시고, 아, 그건 대한항공도 마찬가지군요. 그런데 의외로, 어, 비행기가 좀 불편하게 느껴져요. 어, 같은 비즈니스급인데 누워보면 좀 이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 식사. 식사도 제 입맛에 안 맞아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대한항공에 비하면은, 어, 그렇게 맛있는 식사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거의 제가 못 먹고, 어, 그냥 내렸습니다. 어, 식사가 뭔지 몰라도 저렇게 깨작거리면서 <laughs> 먹는 이유가 뭔지 아시겠죠? 아, 맛이 없었다니까요. 아, 보여드릴까요? 예, 네, 보여드릴게요. 어, 이 밥에다가 뭐 그냥 뭐 고추장 같은 거, 아, 그럼 고추장도 아니야. 뭐 약간 매운맛은 드는데 뭐 그런 걸로 버무려진 건데, 아유, 일단 맛이 없었어요. 이 델타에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요, 중간에 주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. 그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아, 근데 하겐다즈도 그 일본에서 만드는 거라 방사능 위험이 있다는데, 아, 그래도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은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
그 제가 저렇게 원래 깨작깨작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, 아, 진짜 맛이 없었어요. 음. 보통은 제가 일반석을 타고 다니죠. 어, 그런데 이번 여행에선 비즈니스를 탔던 이유가, 어, 마일리지를 좀 빨리 사용해야 되겠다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왠지 아시죠? 어, 내년부터인가요? 어, 앞으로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통해 비즈니스나 일 등석을 타려면은요, 어, 굉장히 그 많이 차감이 된대요. 미리미리 대한항공 마일리지 남은 걸 다 써버려야 되겠어요. 요 장면은 제가 애틀란타 갈 때, 그때
도착지까지는 한 시간 삼 분.
애틀란타 공항에 도착하는 모습이네요. 어, 이번 여행에서 좀 특별했던 거는요, 예전엔 미국 공항에 도착하면 심하면 한 시간, 한 시간 반이 걸릴 정도로 수속이 좀 늦었는데, 어, 굉장히 좀 빨라졌다는 거. 어, 그건 참 좋더라고요.
비행기 모드로 바꾸어 사용 가능합니다. 단, 승무원의 요청 시에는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
아, 이 영상은 제가 지난 십이월 달에 엘에이를 잠깐 다녀왔었거든요. 엘에이 갔다가 한국 왔다가 다시 애틀란타를 떠났었던 거예요. 그때 탔던 그 비즈니스석이었었는데, 아,
문제는 쟤네들이 누군지 난 모른다는 겁니다. 난 참 늙었네, 늙었어. <laughs>
아, 말 안 해도 얼굴 보면 늙었다 이놈 자식아. <laughs> 근데 이거는 그 에어 삼팔공 비행기 이 층에 마련된 비즈니스석이었었는데요. 음, 거의 텅텅 비어서 갔었어요. 어, 그런데 이때 이 자리는 다 좋은데 이 옆 사람과의 그 공간이 뻥 뚫려 있어서 함께 타고 가면 몰라도 혼자 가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역시 밥은, 아, 이 국내선 밥이 맛있더라고요. 아, 이때도 제가 코카콜라를 먹었었네요. 어, 희한하게 비행기만 타면 콜라를, 어, 먹게 되더라고요. 평소엔 제가 콜라를 잘 안 마시거든요. 어, 햄버거 먹을 때만 먹고, 어, 햄버거는 자주 먹으니까, 아, 결론적으로 콜라를 자주 먹나? 어쨌든 이날 미국 엘에이로 갈 때도요, 식사가 참 제 입맛에 맞았어요. 그런 면에서 국내선이 이 기내식에 있어서는 강자예요, 강자. 아, 이날 이십사일 날 크리스마스군요.
비가 오네요. 엘에이에 비가 온 날씨 참 아, 겨울에, 겨울철에 비가 좀 많이 비오죠.
말이 나온 김에 대한항공 홈페이지에서 프레스티지석 좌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에 제가 타고 온 게 이거군요. 프레스티지 스위트. 음, 백팔십 도로 눕혀지는 게 참 좋았고요. 어, 특별히 좋았던 점은 안쪽 좌석에 있는 분들이 요 옆자리로 살짝, 어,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. 이게 참 좋더라고요. 저같이 몸이 좀 큰 사람들은 이 옆에 누가 이렇게 자고 있으면 뭐 타나옴어서 넘어올 수도 없고, 어, 좀 불편했는데. 그리고 제가 지난번 엘에이 갈 때 탔던 좌석이 바로 이거네요. 프레스티지 슬리퍼 시트. 음, 이것도 백팔십 도 수평으로 눕혀지긴 하는데, 어, 별로 프라이버시한 공간을 만들 수가 없어서 좀 그랬어요. 음, 그리고 이게 프레스티지 플러스 시트라는 건데, 어, 요거는 백팔십 도는 아니고 백칠십 도까지, 어, 눕혀지는 자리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칠삼칠용 프레스티지 시트. 이거는 왠지 모르게 비즈니스석 돈 내고, 어, 좀 뭔가 손해보는, 어, 그런, 어, 좌석처럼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비즈니스석에서 절대 빠질 수 없다는 라면 시식 타임입니다. 이상하게 비행기에 타면 꼭 라면이 먹고 싶어요. 일반석에서도 라면을 제공하는 곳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끓여주진 않거든요. 컵라면에 물을 넣어서 주는데 비즈니스석 이상은 저렇게 끓여줍니다.
라면빨이 그냥 사 먹는 라면과는 좀 달라요. 좀 얇죠. 어, 아무래도 하늘에서 끓이다 보면 백 도씨까지 올라가지 않아서, 음, 한 뭐 팔십 도? 구십 도 정도에서 끓을 수 있게끔, 그래서 면이 다 익을 수 있게끔 면발이 좀, 어, 가는 걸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청양고추를 넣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칼칼하니 아주 맛이 있었어요. 한 가지 단점은 김치는 안 줘요. 김치. 아, 단무지에 먹는 거를 제가 좋아하니까 그렇지, 김치를 꼭, 김치를 꼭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얘기해 보세요. 김치 달라고. 저는 사실 주는 대로 먹는 스타일이라, 아, 특별히 요구하진 않았어요. 아, 여러분, 제가 라면집 아들인 거 아시나요? 저희 아버님이 라면 장사를 하셨기 때문에, 아, 제가 라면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습니다. 아, 라면 장사 그러면 뭐 김밥 천국 뭐 이런 거 하셨냐고요? 그건 아니고요. 삼양라면 일 호 대리점을 하셨어요. 일 호를 강조하는 이유는 제일 먼저 그래도 라면 판매를 시작하셨다는 뜻이니까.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농심 신라면 쪽에서는 저를 초청해서 강연을 몇 번 들었는데 이 삼양에서는 부르질 않아요. 자, 그리고 이게 마지막으로 먹은 아침입니다. 얼굴이 좀 부시시하죠? 예? 평소에도 그렇게 보인다고요? 아니, 아니요. 이 장면은 특히 더 부시시한 이유가 제가 이제 좀 늦게 깼어요. 어, 자다 보니까 옆자리에서 커피잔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. 어, 밥 먹는 시간인가 보다. 그래서 일어났더니, 어, 늦게지만, 어, 이 스튜어디스께서 친절하게, 어, 챙겨주셨어요. 뭐 먹는 게 남는 거라고 뭐 비싼 비행기 오랜만에 탔는데, 어, 먹어서, 어, 이득을 남겨야죠. 그래서 샐러드도 아주 맛있게, 아, 먹고, 그 다음에 마지막은 그 소불고기였어요. 근데 불고기라기보다는 그 갈비찜? 뭐 갈비찜 같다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. 그리고 고추장을 주셔서, 어, 밥에다 고추장 좀 말아 먹고, 그리고 저렇게 후추도 쳐먹고 <laughs> 아, 이렇게 마지막 저의 비지니스 탑승을, 어, 즐기고 있는 순간이었어요. 어, 이번 여행을 다시 돌아보면요, 음, 왔다 갔다 그래도 비즈니스로 다니니까 보통 일반석 탈 때보다는 편한 건 사실이에요. 어, 그래서 자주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, 어, 이, 느끼시겠지만 어, 시차 적응도 좀 빨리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타고 난 다음에 피로도도 없기 때문에 뭐 사실 돈 있으면 뭐 비즈니스 타면 좋긴 좋죠. 자, 애틀란타에서 쭉 출발을 해서 오대양 호수 위를 지나서 어, 그 다음에 어, 캐나다를 거치죠. 보통 지도가 평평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서울 온다 그러면 하와이 쪽으로 올 걸로 생각하는데 아니죠. 어, 직선거리는 오히려 이렇게 북극 베링해 쪽을 통과하는 거더라고요. 이렇게 소련 상공을 쫙 통과해서 그 다음에 어, 직접 중국을 거쳐서 북한을 거쳐서 인천으로 들어오면 좋은데, 아, 이 지도 보면서 참 안타깝게 느껴진 게 북한을 못 가니까 이 중국 쪽으로 이렇게 어, 턴을 해서 들어가야 되니까 비행시간이 한 사십 분 정도는 더 걸리는 것 같아요. 북한과의 관계가 좀 더 빨리 좋아져서 직항, 직선으로 항로가 개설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확 들더라고요. 자, 이제 창문을 엽니다. 아, 국내선들은 꼭 이렇게 창문 열도록 강요하는데 외국 비행기들은 뭐 창문 안 열고 그냥 착륙하더라고요. 좀 그런 점도 다르더라고요. 어, 뭐 안전을 위해서는 여는 게 좋다 그러면 열어야 되겠죠. 근데 어, 저 멀리 시커먼 스모그가 이렇게 보이더라고요. 어, 공기가 우리나라가 좀 나쁜 거를 직접 보면서 느낄 수 있어서 어, 좀 안타까운 면이 있었어요. 그래도 반가운 우리 서해 섬들을 보니까 아, 또 한국에 왔구나, 또 반갑게 아, 느껴지더라고요. 비 칠사칠팔, 이번에 제가 이용한 비행기 아, 기종이었습니다. 그 나라의 그 수준을 알려면 공항을 보라는 말이 있는데, 어, 특히 뭐를 저는 보냐면 공항에 착륙하면서 주변에 조경을 봅니다. 조경. 이게 잘 사는 나라들은요, 이 조경이 잘 돼 있어요. 어, 잔디가 쫙 깔려 있고 나무가 심어져 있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정리가 돼 있고, 어, 그런데 조금 이제 후진국들 가면 공항 주변이 좀 지저분하죠. 예. 역시 인천공항이 세계 최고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통관 수속이 빨라요. 어, 기다릴 필요 없이 쭉쭉쭉쭉 모든 게 자동화돼 있고 참 좋습니다. 어, 그런데 한 가지 딱 아쉬운 점은 저 짐 찾는 곳에 서 계신 분들의 모습인데요. 아, 좀 뒤에 떨어져서 자기 짐이 나오면 그때 가서 집어내면 참 편한데요. 아, 왜 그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는지 참 모르겠어요. 어, 조금만 좀 멀찍이 거기 이렇게 선 그어져 있잖아요. 거기 좀 서서 계시다가, 어, 좀 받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.
제가 왜 출국장에 나와 있는지 아세요? 제 저만의 노하우인데 입국장에서 사람을 기다렸다 차를 타면 더 복잡하고 힘들고 또 우리나라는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질 않아요. 그래서 전 일부러 출국장에 올라갑니다. 그곳에서 만날 사람을 만나는 거죠. 우리 반가운 저희 출판사 사장님, 양 사장님이 저를 또 데리러 나와 주셨어요. 고맙게도 이분은 제가 항상 비행기를 타고 올 때마다 어, 이렇게 공항 라이드를 해주시는 반가운 분이세요.
확 바뀌었네. 아이고.
가방이 또 하나 늘었네?
아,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냥 뒷좌석에 놓죠.
그럴까? 아, 나 감사합니다. 아유, 매번 이렇게 참 추운 날씨도 더운 날씨도 감사합니다. 네.
오, 오늘 바람 엄청 부네요?
그래요?
네,
기온은 영상이라고 그랬었는데 안에서?
춥지는 않은데.
음, 바람 때문에.
아니에요.
맞아 맞아.
차가 지금 아무 옵션도 없는. 그래갖고 그 기본적인 옵션만이라도 해달라고 했더니 육 개월. 펠리세이드 대박인데요. 그래서 육 개월은 너무 길어서 지금 산타페를 알아봤거든요. 그것도 한 달 정도. 지금 한 삼 주 정도. 할 때마다
델타고요?
쏘카 처음 써봤어요.
편하지 않아요? 쏘카?